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죄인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사도행전 사 장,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이십오 절에서 삼십 절의 말씀입니다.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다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같이 읽겠습니다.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아멘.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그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대적하고 세상의 군왕과 세상의 관리들이 하나님을 대적하나 우리는 온전히 주님을 순종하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들이 이제 산헤드린 공회에 불려갔다가 신문을 조금 당하고 풀려나갔습니다. 왜냐하면 백성들의 지지를 받았기 때문에 더 이상 이렇게 잡아둘 수가 없었던 것이죠. 이틀 동안 좀 묶여 있다가 풀려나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한 마음으로 어제 이제 천지의 대주재, 대주재라는 게 주권자, 통치자라고 말씀을 드려요. 대주재시요. 그래서 그 하나님, 대주재이신, 주권자이신, 통치자이신, 또 창조자이신 그 하나님을 찬양하고 함께 모여서 한 마음으로 이제 기도하는 장면이 이제 오늘의 장면입니다. 그들이 이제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살아갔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난 것이죠. 그 약속, 그 말씀이라 그러면 약속하신 성령께서 오셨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담대히 증거하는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았던 것입니다. 어, 복음을 증거하라는 그 말씀, 또 약속의 그 말씀 따라 이제 그대로 어, 불순종한 것이 아니라 도망간 것이 아니라 그 말씀대로 살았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십오 절 보겠습니다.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자, 성령께서는 구약에도 역사하신다 그랬습니다. 이제 약속하신 보혜사 성령이 제자들에게 직접적으로 오셨지만 성령이 안 계신 것이 아니라 구약에도 성령께서 다 역사하셨다는 것. 그래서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여기 보시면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열방 그러면 여러 나라고요. 그 다음에 족속 그럼 다른 나라들이 이제 허사를 경영한다. 그래서 이건 뭐냐면 뒤에 나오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는, 그러니까 허사, 헛된 일을 얘기하는 건데요. 그런 일들을 경영하였는고. 그래서 뭐 뒤에 또 뭐라고 나왔냐면 이십육 절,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군왕이란 왕인 것입니다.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이 지금 이게 뭐냐면 시편 이 편 일 절부터 이 절의 말씀을 그대로 이제 인용하는 거거든요. 실제로 이제 이들이 누구냐면 헤롯과 빌라도, 그러니까 로마에서 파견한 빌라도 총독과 또 헤롯, 그, 그, 그 땅에 이제 뭐 유대 왕이라고도 볼 수 있긴 한데 그, 그 땅에 나누어진 그만큼의 왕이거든요. 그래서 뭐 왕국이라고 보기는 힘들고 하여튼 그 좀 지금으로 얘기하면 뭐 한 도지사, 어, 시장 정도 될런지는 모르겠는데, 그러니까 그 왕하고는 개념이 조금 다르게 왕이라고 부르긴 하지만 왕국이 있던, 있던 건 아니고 그, 그 일부 지역만 다스리는 그렇게 이제, 그래서 헤롯과 빌라도 그 두, 어, 인물을 분명히 오늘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걸 한번 찾아봤으면 좋겠는데요. 시편 이 편 한번 찾아보십시오. 시편 이 편 일 절에서 이 절인데요. 이, 이 말씀을 이제 인용하는 것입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베드로가 어, 참 성경에 대해서 어, 뭐 예수님을 통해서 배웠는지 정확히 알 수가 없으나 아마 그랬을 가능성이 큰데, 그래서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 지금도 보시면 시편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는 것이죠. 시편 이 편입니다. 시편 이 편 일 절에서 이 절인데요. 이게 이제 오늘 보신 이십오 절, 이십육 절의 말씀이 이제 여기서 나오는 것이에요. 자, 찾으신 줄 알고 어, 일 절 한 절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일 절 읽을게요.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허사를 경영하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 기름 받은 자를 대적하며. 이거 그대로 나오죠. 그러니까 이 시편 일, 이 편 일 절 이 절의 말씀에 보면 열방이 분노하며 민족들이 허사를, 좀 말이 조금 <laughs> 다르긴 하지만 뭐 내용적으로는 거의 뭐 대동소이한 겁니다. 그래서 세상의 군원들이 나서며 관원들이 서로 꾀하여 여호와와 그 기름 받은 자. 그래서 지금 여호와 그러면 하나님이시고요. 기름, 기름 받은 자, 여호와의 기름 받은 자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러니까 하나님과 그리스도를 대적한다. 이 말씀이, 이 예언의 말씀이, 그러니까 다윗이 이제 예수님 오시기 전 한 천년 전에 사람인데, 그래서 천년 전에 예언된 말씀이 천년 이후에, 거의 천년 이후에 성취되었다. 이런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또 세상의 군왕들이, 관리들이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을 대적하였다. 그래서 뭐 사대, 산헤드린 공회를 통해서 그 지도자들이 또 헤롯과 빌라도가 예수를 대적하고 또 하나님을 대적하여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메시아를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은 것이죠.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언의 말씀대로 성취되었죠. 그래서 구약의 그 말씀들이 그냥 옛날 얘기가 아니라 그 말씀대로 지금 천년 전에, 예수님 오기 천년 전에 기록된 그 말씀이 이 그대로 그대로 성취되는 장면을 이제 보고 있다. 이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칠 절의 말씀 한번 보시겠습니다. 과연 헤롯과 본, 본디오 빌라도는, 지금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에 분명히 언급하고 있잖아요. 세상의 군왕 관리들, 그러니까 특정되어 있습니다. 헤롯, 헤롯 분봉왕인데요. 그 지방을 좀 다스리는 왕이고요. 통치자 정도 됩니다. 고, 고기만. 그리고 본디오 빌라도는 그 총독이, 그러니까 로마에서 파견한 거고, 여기는 유대에서 올라간 사람들이고, 근데 결코 근데 왕국 이렇게 보면 또 안 되고요. 이미 로마의 압제 가운데 있기 때문에. 그래서 헤롯과 빌라도, 그 다음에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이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지금 관리들, 그 다음에 지도자들, 그 다음에 헤롯과 빌라도가 어떻게 했습니까? 이들이 다 합세하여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기름 부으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였다. 지금 이, 이 지난 예수님께서 이제 좀 전에 요 말하기 전에 이제 한 오십 일 정도 그 전에 이제 돌아가셨잖아요. 그래서 그 전을 이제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그 역, 그 일어난 사건들에서 다시 얘기해요. 그러니까 너희가 지금, 어, 왕들이, 이 세상의 군왕들이, 그 다음에 관리들이 너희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다. 이 얘기를 다시 한번 상기시켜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헤롯은 유대를 다스리는 유대 분봉왕, 이 나누어진 이 지역의 왕입니다. 네 명의 왕이 이렇게 어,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게 왕국이라고 또 이해하면 결코 안 되고요. 그냥 뭐 조금 다스리는 힘을 얻어, 어떤 가문이 어, 뭐 힘을 얻어가지고 헤롯, 이렇게 헤롯이 또 뭐 여러 이름이 있거든요. 헤롯 대제도 있고 이런데, 그래서 힘을 얻었고 다스리는 사람들이었고, 그 다음에 그럼 빌라도는 누구냐? 로마에서 파견한, 그러니까 헤롯은 한 가문에서 좀 힘을 얻어가지고 영향력을 발휘하는 뭐 통치자 정도, 왕으로 추대하긴 하지만 어떤 한 나라의 왕이라고 보기는 힘들고요. 그래서 그 좀 다스리는 사람이라고, 그러니까 지방 관리 정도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렇다고 왕이라고 막 어떤 한 나라의 왕이 결코 아니고, 그러면 빌라도는 누구냐? 로마에서 파견한 그 총독입니다. 그래서 좀 겹치는 부분이 좀 있긴 한데 서로 조금 어, 견제하고 싫어하였습니다. 그러니까 헤롯 왕과 저 빌라도가 서로 싫어했는데 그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오거든요. 근데 그들이 친구가 되는 장면이 이제 나오는 것이거든요. 그들이 서로 싫어했는데 누가복음 이십삼 장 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원수였으나 당일에 서로 친구가 되니라. 이 당일이라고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이제 못 박으라는 결정하는 그때 이제 친해졌다, 이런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원수가 되었으나 어떻게 뭐 어디에서 합력하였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는데 거기에는 동참한 것이죠. 그래서 지금 뭐 얘기하고 있냐면 시편에, 다윗의 시편의 그 말씀이 예언이 그대로 세상의 고난, 고난들과 관리들과 이스라엘 백성이 예수님을 대적하였다, 하나님을 대적하였다, 그 말씀이 그대로 예언이 성취되어 있는 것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십팔 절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헤롯은 또 이런 사람입니다. 세례요한 아시죠? 요단강에서 예수님께 세례 베푼 사람, 그 헤롯이, 지금 나오는 헤롯이 세례요한 죽인 사람입니다. 이제 헤롯이 잘못했거든요. 형, 형의 그 아내를 취해가지고 그것을 세례요한이 얘기를 하니까, 그래서 이제 뭐 사실 백성이 두려워서 감히 이제 세례요한을 죽일 생각을 못 하는데 그 딸이 춤춰가지고 그래서 나라의 관이라도 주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 이제 세례요한이 안타깝게 죽음을 당하게 되는데, 그 죽은, 죽인 사람이 누구냐? 헤롯입니다. 헤롯. 그래서 헤롯과 빌라도가 이제 합세하여 결국은 예수님을, 세례요한도 죽인 사람이 결국은 예수님을 죽이는데도 좀 동참하였다. 물론 헤롯이 주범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만, 뭐 주범은 대제사장, 장로, 서기관, 유대의 지도자들과 유대의 백성들이죠. 이제 이 사람은 뭐 영화로 치면, 드라마로 치면 조연의, 조연이나 뭐 그렇게 이 사람이 주도적으로 하려고 한 건 아니었죠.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데리고 오니까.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유대 지도자들은 사람을 사형시킬 수 있는 권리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로마의 압제 있잖아요. 로마가 통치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데려갔는데, 그래서 헤롯과 빌라도가 이렇게 이렇게 합세하여 이렇게 죽이는 장면을, 예수님을 어, 죽이는 장면을 이렇게 보게 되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그러니까 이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이미 다 그들의 계획을 다 아시는 것이죠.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 이것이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다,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정하시고, 이제 수요일날 말씀을 드렸는데 하나님의 작정이 있었다고, 이제 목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신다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구원함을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얘기를 지금 하는 것이죠. 그러려면 누가 이것을 실행할 사람이 필요한 것이죠. 근데 이 말씀이 이미 예언된 말씀대로 세상의 근원들과 관원들과 어, 또 지도자들이 이렇게 결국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성에 모였나이다. 예루살렘 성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기름 부은 자 예수 그리스도를 대적하였습니다. 이십구 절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이 산헤드린 공회에서 모여가지고 다시는 예수의 이름으로 증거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고 말하지도 말라 그랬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보고 들은 바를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이렇게 담대히 외치는 것 아닙니까? 그 다음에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이런 위협함이 있고 이렇게 협박하지만 절대로 거기에 굴복하지 아니한 것이죠. 이들은 보고 듣지, 보고 들은 바를 말하지 아니할 수 없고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해서 증거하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성경에 분명히 뭐 언급되어 있진 않지만 이들이 다 순교합니다. 요한 빼고, 요한은 좀 나이가 들어서 이제 밧모섬에 유배되는데 그 사람 빼고는 다 알려진 바에 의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 이 사도들은 바울도 포함해서 다 순교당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하나님을 향해 어, 믿음으로 나아가는 것이죠. 어떠한 굴복이 있어도, 어떠한 위협이 있어도, 어떠한 협박이 있어도 굴하지 아니하고 굴복하지 아니하고 항상 하나님을 자신의 삶의 우선순위로 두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향해 나아갔던 이 사도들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 제자들의 삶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됨을 고백합니다. 그러할 때 이 사도들에게 나타났던 역사가 우리에게도 나타나는 것이죠. 그 하나님이 사도들의 하나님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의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의 하나님 되시기 때문에 제자들의 하나님만 되는 것이 아니, 아닙니다. 우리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우리가 우리가 믿고 순종한다면 사도들에게 나타났다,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에게 나타났다, 이 역사가 오늘도 여전히 나타납니다. 병자가 치유함을 받고, 이 성 요엘서의 말씀을 얘기했잖아요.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청년들은 환상을 보고 아비들은 꿈을 꾸리라. 그 성령께서 나타나시면 저는 자가 걷게 되고 눈먼 자가 보게 되고 말 못하는 자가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병이 치료함 받는 것. 이 사도들이 대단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이 대단해서, 물론 뭐 인간적으로는 또 우리가 어떤 본받는 모델로서는 대단한 사람이라고 인정할 수 있습니다만, 그러나 그 사람들이 대단해서가 아니라 누가 대단하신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은과 금은 내게 없으나 내게 있는 것을 준다. 그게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그 병자가 일어났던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께 온전히 순종하면 우리에게도 이천 년이 지난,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이천 년이 지난 지금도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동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시작과 끝이, 시작과 끝이시고 처음과 나중되시고 변함이 없으신 분이십니다. 약속하신 바를 성취하시는 분이십니다. 부르짖고 간구하고 기도하면 응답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오직 감사로 기도와 간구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그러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 부르짖는 게 뭡니까? 기도하는 거 아닙니까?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기 때문에 우리가 반드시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함으로 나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자, 삼십 절 보시겠습니다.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자, 병자가 이미 치유되었습니다. 근데 앞으로도 뒤에 이제 나오는 말씀인데 병자가 계속해서 치유되는 것이, 그러니까 단번, 한 번만 나타났던 사건이 아니라 이 많은 병자들이 치유함을 받았습니다. 이것이 누구의 역사? 성령의 역사, 예수 그리스도의 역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기도하는 대로 이미 그전에도 나타났고 성전 미문에 그 걷지 못하던 자가 그 이후에도 많은 병자들이 막 침대 메고 오는 그런 병자들이 치유함을 받는 것입니다. 중풍병자가 침대 메고 들어왔잖아요. 그런 그 사람이 치유함을 얻었던 것처럼 죄사함을 얻고 치유함을 받았던 것처럼 구원을 받았던 것처럼 많은 기적의 역사들이 여전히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예수의 이름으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신 그 증거가 표적이고 기사가 놀라운 일이거든요. 하나님의 그 표적과 기사가, 다른 말로 하나님의 역사가 누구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간구하고 기도하면 반드시 나타나는 것입니다. 이 이천 년 전에 일어났던 일이 지금도 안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하면, 그러니까 뭐 해야 됩니까? 함께 모여서 오로지 기도하면 어떤 일이 나타납니까?
성령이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안에 성령께서, 예수의 영이, 그리스도의 영이, 아버지의 영이, 하나님의 영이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는 말이 누구의 말이 되냐 거냐면 하나님의 뜻에 순종.
아멘. 아멘.
왜냐하면 우리의 욕심을 이제 내려놓고, 이 베드로가 이렇게 담대히 선포할 때는 이 베드로의 욕심으로 한 게 결코 아닙니다. 인간적인 생각, 자기의 판단대로 한 게 아니라 누구의 역사입니까? 하나님께서 지금 베드로를 사용하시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베드로가 담대히 복음을 증거하고 예수를 증거하고 예수의 이름으로 병자를 낫게 한 것입니다.
아멘.
그게 뭐 베드로가 대단해서가 아니라 베드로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그렇다면 지금 이천 년이 지난 지금 이스라엘 땅, 땅도 아니고 이 한국 땅에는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지 않느냐? 그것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고 믿음으로 나아가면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가 함께 모여 기도하고 예배하고 순종할 때, 반대로 우리가 예배하지 않고 말씀 읽지 않고 기도하지 않고 순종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납니까?
아멘. 아멘.
안 나타납니까? 안 나타납니다. 안 나타납니다. 그냥 말로만 해서 뭐 되는 것 같으면 누구나 다 하면 되죠. 그게 아닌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뭐 하나님의 일이라고 해서 다 은혜지라고 생각하지만 물론 은혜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도 은혜긴 한데, 그러면 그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 조건이 있는데 뭐 해야 되냐? 순종해야 됩니다.
아멘.
순종 없이 하나님의 은혜가 나타나면 이거는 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은혜도 하나님의 선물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건 다 감사한 선물이고, 그렇지만 우리가 마땅히 해야 될 몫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뭐 어떤 열심을 내어라 혹은 뭐 공로로 이렇게 뭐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우리가 마땅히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로서 마땅히 해야 될 일들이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도 있잖아요. 복음을 증거해라, 내 증인이 되라, 이런 얘기 하셨잖아요. 항상 기뻐해라. 말씀들이 있다고요. 그 말씀을 따라갔을 때, 순종했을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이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나는 모르겠고 그냥 내 마음대로 생활하겠다라고 얘기하면 하나님의 역사가 안 나타나는 거죠.
아멘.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실 때, 지금 성령 충만한다는 말은 다른 말로 뭐라고 이해하면 되냐면, 그리스도께서 이 베드로 가운데, 사도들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 가운데 함께 하셨다.
아멘.
이 성령 충만, 예수가 함께 하셨다. 그러므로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할 때 역사가 나타나는 거거든요.
아멘. 아멘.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이라고 하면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과 성령 충, 동행하고 성령 충만함 받는 것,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날마다 노력하는 것이에요. 그것이 이제 다른 말로 얘기하면 성도의 견인, 굳세게 인내하는 것. 그것이 그것을 통해서 이제 하나님만 바라보고 우리가 굳세게 인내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힘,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지금도 우리가 예수님의 그 제자들과 같이 우리도 순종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면 어떤 신령한 목사님 혹은 어떤 신령한 기도 원장님에게만 나타나는 역사가 아니라 우리도 우리도 이렇게 사용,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반드시 순종해야 되는 것이죠. 순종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거저 하나님께서 물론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사랑이 구원이 거저 주시는 것이지만 그러나 우리의 노력도 필요합니다. 그 노력이 어떤 노력이냐? 하나님을 더 사랑하려고, 하나님께 순종하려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려고 우리가 노력해야 하는 것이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예배 드린다는 것이죠. 모여서도 예배하고 각자도 또 예배하고 어떻게 예배할까요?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그 말씀이 무엇인지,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그 길을 알려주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말씀요. 말씀을 알아야 이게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아는 것 아닙니까? 또 하나님을 찬양하고, 그러면 말씀과 또 찬양만 하면 됩니까? 아니죠. 기도해야죠. 기도할 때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우리가 어떤 사람이 돼야 됩니까? 성령 충만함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이천 년 전에 사도들에게 나타났던 역사가 우리의 삶에도 여전히 유효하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기만 하면, 말씀에 순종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과 함께 한다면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나는 죽고 그리스도만 내 안에 나타나는 삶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제 사용하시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는 이 사도들과 같이 순종함으로 나아가니까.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사시는 사랑의 교회 성도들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그 제자들이 담대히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였던 삶을 살았던 것처럼 이제 우리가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삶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병자가 치유함을 받고 하나님의 놀라운 표적과 기사가 우리의 삶 가운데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이 성취되었던 것처럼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날마다 나타나게 하여.